투병 생활이 끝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었던 게 있나요?
어, 저는 그냥 가서 운동하는 거.
오.
저는 진짜 가서 그때 당시 할 수 있는 운동이 걷기? 진짜 병, 병, 병동 돌기 얘기밖에 없었는데.
음.
이게 아플 때는 솔직히 이렇게 막 주사 맞고 저, 정신 없을 때는 그런 생각 안 들다가 좀 정신 돌아오면 하, 이승우 씨 막 와드 얘기하고 이러면은 어, 나도 하고 싶어.
음.
약올라, 약올라.
음.
진짜, 진짜 조금 약올라.
음.
나는 못 움직이는데 이러면서. 근데 이승우 씨 또 그때 되게 열심히 운동을 어, 하더라고.
일부러 그랬어요.
음.
나 놀리려고.
예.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크로스핏으로 이렇게 돌아오게 하는 약간.
음.
아, 뭐.
음.
어, 좀 근데 이제 크로스핏 하면 빡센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사람들이 그냥 아팠던 게 아니고 또 큰 수술을 하신 거잖아요.
음.
하고 나서 크로스핏을 다시 하는 건 좀 겁나지 않으셨어요?
어, 난 당연히 하, 해야 하는 거라고.
오.
근데 그 크로스핏 운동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큰 커뮤니티잖아요. 그거를 주하는 중점을 두고 생각했거든요.
어, 친구들이 기다리니까 가, 돌아가야지 약간 그런
그, 어, 기다리니까 가야 된다.
음.
음.
마음도 있어.
귀여워.
<laughs> 친구들한테로 가야 돼.
친구들이 기다리니까.
이러면서.
그래서 제가 더 오히려 매일매일 더 빡세게 갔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게 친구들이 기다리는 체육관에 가야 된다 생각하셨는데 지금 어떻게 체육관을 옮기게 되셨어요?
어, 어, 두둥. <laughs> 반전. 친구들이 여기
반전
완전,
있었나?
스토리.
이러면서.
<laughs> 완전 스토리.
<laughs> 두 분 다 이렇게 체육관을 옮기게 되셨는데 지금
아. <laughs>
이승우 씨는 약간 하이, 가서 또 다른 배움도 받고 싶고 가르침도 받고 싶고 약간 그랬는데 저 때문에 못 옮기는 게 컸었는데 제가 병원에 있는 동안 혼자 또 있기가 좀 적적했나 봐요.
음.
그래서 아니요?
아니, 그런 것도 있고.
나 오해했네?
아니, 근데 똑같은 말인데, 똑같은 말인데 솔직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는 혼자서 좀 사람들이 위로도 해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좀 그게 더 어색하기도 하고.
음, 음. 어, 오히려 그게 좀 주변 분들이 다 알고 있는 그런 게 좀 더 힘드셨구나.
예, 그래가지고 나를 모르는 사람 어떤 곳에 가고 싶기도 했고, 그때 하이바에 되게 관심도 있었고, 그, 그다음 두 번째는 그때 당시 제가 새벽반을 거기도 백호에서도 다녔었는데 오픈을 그때 제가 하면서 그 새벽반 사람들을 다 오픈을 등록을 시키고 그때 한번 되게 으쌰으쌰 했었던 때였거든요.
음. 어, 음, 어,
근데 그걸 끝나고 나니까는 또 무슨 생각이 드냐면, 드냐면은 못하는 친구들이 있고 초보 친구들이 있는데 내가 뭔가 가르쳐주고 싶은데 뭐 모르겠어요.
<laughs> 할
그러니까 뭘 가르쳐야 될지도 모르겠고 능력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좀 배우는 거에 대해서 좀 목말랐던 것 같아요. 그 왜냐면은
음,
음.
제가 왜 이런 얘기 하냐면은 고인물이잖아요. 고인물들이 솔직히 배우는 게 좀 게을러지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약간 초심을 잃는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초심도 찾고 좀 더 배우고 싶고 일단 옮겨서 간 거였죠.
뭔가 그런 환경의 변화가 필요했던 시기였.
예, 맞습니다.
음.
한 줄 요약.
하이바를 고르게 된 큰 이유가 있어요?
전에 하이바를 한번 드라이빙을 갔었어요.
음,
그때 근데 주아도 되게 좋았었고 저도 되게 좋았어가지고.
음.
저는 운동을 이승우 씨랑 하는 게 제일 재밌어요.
음.
맨날 막 티격태격 해도 옆에서 이렇게 같이 으쌰으쌰하고 저희 맨날 집에 와서 와드 영상 보면서 분석하고 내일은 더 잘하자 말하면서 다음에는 이렇게 하자 그런 얘기하는 그 시간을 너무 좋아.
음.
근데 같이 따로 있으니까는 그런 얘기를 못 하는 게 뭐 이렇게 공통 주제가 없으니까 같은 와드도 못 하고 하니까 그래서 저는 이 재밌게 더 재밌게 운동하려고.
음. 어. 어. 원래는 맞아요. 승우님만 다니시고 백호 다니시다가 이렇게.
에, 에, 에.
그냥 하이바가 더 재밌어 보였던 거 아닌가요?
<laughs> 처음에 오셨을 때 까까머리였던 게 기억나요.
맞아요. 아,
네.
음.
그때 어, 항암 끝나고 이제 머리 이제 나기
나기
맞아,
시작했을 때, 이제
시작했어.
맞아.
삐죽삐죽 나기 시작.
까까머리.
그때가 끝나고 얼마 만에 오신 거예요? 항암 끝내고.
끝나고 나서도 한참 안 왔었고 그 다음 다 그 다음에 예.
어, 아, 안 왔, 아, 다음 해에 갔었어요.
음.
한 일 년 아니고 한 삼, 사
일 년은 아니고 한 삼, 사 개월?
아, 그래요?
개월 있다가 예,
삼, 사 개월?
그러니까 까까머리
예, 사 개월 정도 있다가
응, 응, 응.
되셔서 오셨.
원래 그렇게 해도 돼요?
그쵸. 그때는 끝났었으니까 그 조심해야 될 시기가 딱 주사를 맞고 삼 주인데 그때 이제 주사가 끝난 상태였으니까.
음. 음. 지금 하이바가 어떤 점이 두 분에게 잘 맞나요?
저는 일단 이승우 씨가 있고 <laughs> 우리 이승우 씨만 있으면 되고 그냥 좋아요.
<laughs>
가르쳐 주시는 것도 정말 몇 년 운동하면서 어? 진짜? 이, 약간 이런 걸 요새 되게 많이 듣거든요.
음, 음,
근데 심지어 버피하는 거를 제가 이렇게 되게 비효율적으로 하고 있었는데 엉덩이를
음.
들면서. 어.
들어서 뭐 이렇게 하는 게 덜 여기가 털린다 그래서 오, 버피? 뭐 되게 새롭다 이러면서
디테일이 좋은 거. 자꾸 <laughs> 비교를 하게 되는데 아니 그건 아니고 솔직히 저는 아이엘씨를 처음 다니고 그다음에 백호 갔다가 세 번째 지금 하이바를 다니고 있는데 그 각각의 박스의 색깔들이 다 달라요.
음, 맞아.
그래가지고 뭐 어느 박스가 좋고 나쁘고 그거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하이바가 저한테는 되게 좋다고 <laughs> 생각 드는 거는 코치님들이 되게 디테일하게 좀 가르쳐 주시는 거.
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고인물이든 아니든 간에 다들 똑같은 그 상태에서 가르친다는 거 저는 그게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음.
첫 번째 아이엘씨는 처음 다녔을 때는 그, 그 라자 코치님한테는 그 크로스핏이 어떤 거랑 하고 크로스핏 정신에 대해서 좀 약간 가르침을 받았던 것 같고, 저는 크로스핏이 솔직히 혼자도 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저의 목표는 그거예요. 나중에 늙어서도 그냥 내가 닷컴 와드 보고 집안에서 혼자서 그냥 와드를 수행할 수 있는 거. 저는 그게 목표거든요.
나중에 여기 막 garage gym 만드는 거 아니에요?
여기 오면서 그런 거 생각하고 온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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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그 크로스핏에서 나온 와드를 알엑스디로 정도로 그냥 수행할 수 있을 정도만 된다면은 저는 그게 내가 지금 운동을 하는 목표라고 생각을 하고 있, 있거든요.
음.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 체육관 남자들이 이건 좀 문제네. 지난번에 희은 씨랑 민규 씨도 그렇고 남자들은 다 혼자 운동하는 걸 좋아해요.
이게
아, 그래요?
<laughs> 그런가?
어,
네, 민규 씨도 혼자 되게 운동 잘하고
아,
아, 그랬던 것 같다.
여기도 혼자 운동하는, 론쌤도 혼자 운동하는 거 되게 좀 같이 좀 했으면
혼자, 혼자,
아.
좋겠다고 하는데
혼자.
나는 같이 하려고
혼자 운동하는, 그니까요.
음.
그랬는데?
거기 희은도 둘이 그 자기 남편하고 운동하는 게 제일 좋대요.
아,
그래서 똑같이 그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어, 그렇네.
아,
저도, 저도 론쌤하고 운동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와.
어.
근데 그렇게 같이 안 해줘요. 이거 문제네. 하이바 남자들 문제.
그 같은 성향의 사람들이 모이나 봐.
<laughs>
그럼 남편들 모아놓고 그 남편들끼리 운동 시켜야겠다.
이 남자들 이거 반성하세요. 남, 어디 가서 이제 와이프랑 운동하는 게 좋다고 얘기하세요.
맞아.
혼자라는 게 그런 거지. 이제 나 혼자 아니 그 알엑스디를 내가 이제 뭐 이렇게 한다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그렇죠.
포장한다, 포장한다.
어디 <laughs> 같이, 그러니까 어,
어, 어.
잘 말을 하란 말이야. 말을 잘 하란 말이야.
같이 같이 일을 한다고. 그러니까 내 목표는.
제가 처음에 주한님, 승우님 부부를 뵀을 때 투병을 하셨다던가 이런 개인적인 스토리를 몰라서 그냥 아이가 없다는 것만 들었을 때 헉, 되게 쿨하고 멋진 <laughs>
음, 음.
네, 맞아, 맞아, 맞아.
부부다.
아,
딩크.
둘이 알콩달콩 재밌게 사시는구나 막 요렇게 <laughs> 생각했었거든요.
응.
어, 어,
음,
근데
오해십니다.
예,
그러니까요.
응.
그때는 이런 이야기를 몰랐죠.
아,
나중에 알게 된 이야기인데 아이를 가지기 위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많은 노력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맞아요.
그렇죠.
어떤 과정을 겪었고 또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음. 당연히 결혼을 했, 결혼하면은 당연히 애를 낳고, 뭐, 평, 뭐 애를 키우고 살아야 되는 줄 알았는데 왜 애기가 안 생기지? 그러다가 병원을 갔더니 좀 문제가 있다고.
음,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또, 또 그 병원 생활을 하는 거죠.
음. 음. 그때가 몇 년도였어요?
그때는 이천구 년?
음.
음,
결혼을 팔 년도에 하고 일 년은 뭐 기다리다가 이제, 이제
음.
음,
병원에 도움을 받아보자.
음.
시험관도 많이 하고
예.
음.
요새 저 드라마에 나오더만요. 이거 배 주사 맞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시험관이 여자가 되게 힘들다고 들었는데.
맞아요. 저 그때도 복수 차서 막 병원에 입원해서 막 복수 빼고 왜, 왜, 나는 왜 그렇게 사
정말.
음.
<laughs> 그런 적도 있고.
그러니까 나는 그때부터 <laughs> 계속 네가 뭐 하면은 공부를 하기 시작하는
음.
음.
거야.
주사를 막 자기 배에 혼, 그 영상에서 봤는데 배에 자기가 놔야 되더라고요.
음, 배에 나 놓은데 저는 못 놓으니까 이승훈 씨가 놔주고 어디 놀러 갈 때도 그 주사기를 들고 이렇게 보냉백에
네, 내가 놔줬어.
음.
음, 맞아, 맞아.
<laughs> 들고 가서 호텔에서 이렇게 놔주고
음.
음,
그랬었어요. 그래도 안 되더라고요. 이게 정말
그렇게 몇 년 정도를 시도하셨어요?
그렇게 삼 년?
어,
시험관도 근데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내 몸이 허락을 해줘야 하는 거니까.
어,
어,
근데 저희는 세 번의 기회밖에 없었어요.
음,
그래서 그 세 번 이렇게 정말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어, 근데 안 되더라고요.
소중하게.
음,
그때 그래가지고 시험관을 할 때 그 주사를 맞으면 난포를 이렇게 키우는 주사잖아요.
네,
그때 몰랐었는데 그 여자가 평생 살면서 만들 수 있는 난소는 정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요.
난, 난자가 정해져.
근데 난 주아는 그때 이미 몇십 개를 만들어 버린 거예요.
음,
그러면은 몇 년, 그러니까 몇 년간 만들어야 될 난자를 그때 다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근데 그건 잘못된 의학이다 이거.
음, 공부를 그렇게 해서
뱃속에 있을 때 이미 난자가 평생 쓸 수 있는 난자가 태아 때부터 정해져서 그 발생이 되거든요.
그래요.
어,
음,
그게 이제 나이가 지남에 따라서 성숙되는 난자의 개수가 또 다르고 사람마다 그래서 이제 막 난소 나이 요새 검사하고 이러잖아요.
그, 어, 아, 음,
음,
사람마다 컨디션에 따라서 또 난자를 성숙시켜서 배란할 수 있는 것도 다르고
음.
음,
아마 그런 컨디션이 좀 안 좋았던 케이스이지 않을까 추측을.
음,
예.
음, 네.
근데 그렇게 안 되고 나서가 그때부터는 그럼 그냥 둘이,
그때는 다들 처음에는 왜 애 안 낳아?
음,
왜 안 낳아?
음,
왜 너네는 결혼했는데 뭐 언제 낳을 거야? 막 그랬던 사람들이 분위기가 좀 이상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는 그때부터는 아, 그치, 없어 없이 뭐 둘만 둘만 살 다 잘 살면 되지.
그때는 친구들이 다 애가 생기는데 저희만 없으니까는 약간 점점 떨어져 나가더라고요.
그랬었어. 그것도 있었어요.
그게 없으니까
걔네들은 육아 얘기하고 막 이러는데 저희는
음, 음, 음,
거기끼리 놀러 가기도
음,
음,
하고 하는 데서 저희는 계속 빠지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그쵸. 저는 그, 아, 그때 좀 마음이 힘들었던 게 아기가 지나가는 아기 보는 것도 좀
음,
음,
그렇고 또 뭐 친구 아기라고 해서 이쁘다고는 하지만은 실제로 뭐 그렇게 그냥 눈물부터 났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병원을 정신과를 한번 다녀볼까 그런 생각도
음.
음.
했었었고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엄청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게 어, 몸도 힘든데 저는 정신적으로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러고 나서 저도 검사를 했는데 저도 문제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거는 안 되는 것 같다, 포기를 하자 우리 그냥 그러고 살기로 해서 한 거였고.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은 그때 크로스핏을 했으면 <laughs> 우리 좀 더 건강하지 않았을까 <laughs> 그런 생각도 듭니다.
크로스핏 만병통치설.
예, 그때는 너무 일만 하고 뭐 담배 피고 막 그러고만 살아서 가지고 더 몸이 좀 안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럼 그런 이유에서 금연을 하신 것도 있나요?
예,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요즘 젊은 사람들이 가끔 저희한테 그렇게 와서 물어볼 때가 있어요. 딩크족이냐, 멋있다, 뭐 그렇게 얘기하는 애도, 그러니까 좀 그렇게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저희는 그 전혀 그런 게 아닌데, 그래서 좀 젊었을 때 빨리 애는 낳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laughs>
<laughs> 근데 왜, 왜 그런,
<laughs> 괜히, 괜히 미루지를 마세요, 다들.
왜 그런, 그런 인식이 생겼지? 부부 둘이 살고 둘이서 애 안 낳고 살면 멋있, 멋있고 쿨한 거라는 생각이
그, 네,
음,
왜 생긴 거지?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이 좀 의외로 좀 많이 있는 것
그, 이, 어, 젊은 사람들이 의외로 많더라고.
응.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좀 엄청난 큰 결정이잖아요. 대한민국 사회에서 부부가 아이를 안 낳고 산다는 거는
음,
음.
되게 가족 단위로 이루어진 사회인데 아이를 안 낳기로 결정한 게 중대한 결정이고 그 과정이 엄- 좀 힘들었을 거다라는 추측을 하고 들어가는 거죠. 그러고 그런 결정을 했으니까 이
음.
그치.
사람들은 왠지 뭔가 예, 달라 보이고 쿨해 보이고 뭔가
어, 다른 음, 특별한 <laughs> 사람 같고. 어.
음.
그런 게 있지 않을까요?
근데
요즘엔 반대로 애를 많이 낳는 게 더 멋있고 쿨한 거 아닌가요?
그치. 맞아. 돈 많고.
네, 그렇게,
애국자.
<laughs>
그렇게 인식이 바뀌어야 되는.
저는 지금 만족해요. 뭐 둘이 운동하고. 그래도 우리가 조금 더 시간적으로도 여유도 있고 하니까 놀고 운동하고 먹고.
그러니까 두 분이 노는 거 되게 재밌어 보여요.
아, 되게 유치하죠.
그 둘만의 세계가 있는 느낌.
애들처럼 놀아. 애들이 애가 없어서.
그 자식의 좀 어떻게 보면 그런 빈자리를 채우려고 저는 보리를 입양했을 것이다 생각했는데 그 좀 텀이 있었어요? 보리는 이천이십일 년 이때 입양하신 거죠?
어, 맞아요. 에, 그때 사실 그때부터 강아지라도 한 마리, 아니 이 말은 그런데 강아지라도 한 마리라는 좀 말은 그런데 그래도 정부칠 엄마가
음,
음.
맨날 둘이 살다 보면 싸우니까는 뭐 있어야
음,
음.
된다 그런 말을 계속 들었어가지고.
음, 음,
근데 키우려고 되게 많이 알아는 봤는데 저희는 그때 직장 둘이 맨날 아침에 나가면 밤에 늦게 들어오니까 그렇게 혼자 오랜 시간 두면은 그건 강아지한테 못할 짓이다.
음,
그래서 그거를
음, 음,
음.
그 몇 년을 계속 그냥 생각만 해왔던 거예요. 자, 자신이 없어가지고 얘를 혼자 둬야
음,
음,
되니 책임감을 갖고 얘를 하루 뭐 일주일 삼백육십오 일 케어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미안한 마음도 있고 보린 데리고 올 때 그때쯤에 이제는 데리고 와야겠다.
음. 맞아. 음.
그리고 엄마가 좀 도와준다고 말도 했고 해가지고 갔는데 강아지 좀 기다리셔야겠다는 거예요.
음,
가정 분양을 받았는데 예, 좀 기다리셔야겠다더니 갑자기 이틀 만에 전화 와서는 어 지금 한 마리 있는데 다 바로 데리고 갈 수 있냐고 해서 어 네 그럼 바로 갈게요.
음, 가정견을. 응.
그래서 데리고 왔어요. 강아지가 그때 코로나 때 캐나다로 입양처가 정해진
음. 어,
아,
졌는데 그 캐나다에서 오시기로 한 분이 코로나 걸려서 비행기를 못 탄 거예요. 그래서 못 가게 된 거예요.
어,
혼자 거기 덜렁
운명이네.
어, 어.
남은 이렇게
완전 아기 때 데려오신 거예요?
갔는데 강아지가 어딨어요? 큰 강아지, 뭐 이, 큰 애들밖에 없어요. 강아지가 어디니까 저기 있어요. 근데 이만한 애가 저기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삼 개월째인데 털이 쪄가지고 어, 어 쟤를요?
아,
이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리는 어떤 아이인가요? 성격이 저는 좀 앙칼진 <laughs> 느낌이 강했는데.
완전 저희가 낳지는 않았지만은 성격이 완전 저희 똑같아.
음.
음.
정말 속, 저, 뭐야, 내성적이고 완전 어
주아님 같이. 주아님 같지 않아?
오, 약간
진짜 곁, 곁 안 주고 잘.
주아 언니가 이렇게 안고 있을 때 옆에만 가도 왕왕 짖잖아요.
음. 의- 의사 선생님한테 얘 사회성 어떻게 좀 안 될까요? 학원이라도 보낼까요? 그러니까는 얘는 학원 보내면 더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키우세요.
아,
그러더라고요.
비숑이죠, 비숑.
비쇼.
음.
네.
너는 하얀데 왜 보리냐?
음.
그런 말 되게 많이
왜
음, 그죠.
들어요.
근데 왜, 어, 맞아.
근데 보리로 지으셨어요?
강아지 이름을 집에서 공모를 했는데
<laughs> 공모를 했어요?
그리고 투표도 했는데 보리가, 보리가 엄마가 낸 이름이거든요.
아,
강력하게 보리를
음.
그래서 그냥 아무도 토 안 달고
<laughs> 하시, 해야 되겠다고 하셔가지고.
얘는 보리다.
보리.
<laughs> 예.
아, 강아지 이름을 사람 먹는 그런 곡식? 뭐 이런 이름으로 지으면은 장수한다고.
오래 산다.
어,
그래서 뭐 콩이, 보리, 뭐 그런 이름.
어. 우리도 바꾸자, 그러면 쌀로.
초코.
초코? 초코는 아닌 것 같아.
초코 되게 많아요. 시추.
그러니까 어, 되게 많은데 누가 그러더라고.
음.
강아지는 초코가 위험하잖아.
곡식이어야 된대. 응.
그러면서
아,
강아지한테 초코, 어, 그러네.
강아지 초코가 위험한데 그러면 사람 이름을 청산가리라고 지은 거 똑같다고. <laughs> 청산가리야 이거 똑같다고.
좋겠냐, 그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응.
근데 보리를 진짜 되게 자식처럼 키우고 계시잖아요.
네.
보리를 딱 키우기 시작하면서 그런 삶의 변화? 어떤 게 변한, 변했는지.
음. 일단 보리가 그 주아가 항암 들어갔을 때 되게 그때 이제 같이 있었던 강아지였거든요.
음,
그래서 되게 고마운
음, 어, 그러네.
그렇네요.
친구죠.
음,
이십일 년도에 왔고, 이십삼 년도에 또
네.
음,
네.
항암하셨으니까.
보리를 데리고 있으면서 제가 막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주사 맞고 집에 와서 있으면 누워 있어요. 먹지도 못하고 누워 있지만 보리 밥은 줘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보리 밥 주려고 일어나고 산책을 다녀야 되니까는
산책내는.
음,
산책하려고 일어 가고.
음,
그러니까는 저는 저 그때 이겨낼 수 있었던 게 물론 빨리 박스 가서 운동해야지 이것도 있었지만은 제일 처음은 보리.
음, 음.
보리를 일단 케어를 해야 되니까 그게 그래서 보리가 되게 다른 강아지들하고 좀 모든 견주분들이 그렇겠지만 자기
더 애틋, <laughs> 더
음.
강아지는 특별하다고 생각하겠지만 보리는 더더욱 그런 것 같아요.
애틋하구나. 응, 응,
그래서 저희 엄마도 보리한테 항상 고마워하는 게 우리 엄마 입장에선 딸이잖아요.
음, 음, 음.
제가 딸을 살렸으니까 이러고 일어나게 했으니까 특별하다고 항상 얘기해요.
음.
그다음에 <clears throat> 둘이 있을 때도 예전에는 대화가 뭐 이제 서로 다 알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 않은데 보리가 오므로 해가지고 대화도 많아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강아지 키우는 강력히 추천합니다. <laughs>
와, 뭐야, 일찍 애 낳는 것도 추천하고 강아지도 추천하고.
네, 일찍 일어나요. 음. <laughs>
저희는 진짜 일찍 애를 낳았잖아요.
오,
음.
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완전
그러니까
강아지도 키우고
모범 나 모범 부부.
어, 강아지 어, 모범부부.
일찍 애 낳고
<laughs>
네.
강아지 키우고
맞아. 오,
<laughs>
<laughs> 우리 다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와, 이상적인.
부럽습니다.
<laughs>
이제 슬슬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네. 음.
이번 편에서는 약간 좀 특별하게 서로에게 하고 싶은 질문이나 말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와우.
<laughs> 평소에 하지 못했던 말이나
와우. 평소에 하지 못했던 말.
<laughs> 너 그때 왜 나한테 노랩 줬어?
음.
이런 거 말고.
<laughs>
저는 이승우 씨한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노래!
음.
<laughs>
화이팅!
맞아.
그쵸?
음. 화이팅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
아, 화이팅을 많이 하긴 하지.
음.
노래비 그렇게 많으면 안 되지.
네, 맞아.
<laughs> 하지만 그 뭐지? 이승우 씨를 위하는 마음은 제가 한 오억, 오조, 오억 랩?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이승우 씨 꿈을 이렇게 이룰 수 있게 옆에서 이렇게 지원하고 해주고 해줄게.
음.
해줄게.
<laughs> 해줄게. 화이팅!
당장 당장 풀업밥 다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프로빠 내일 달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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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안에 말고 바깥에.
<laughs> 그렇지.
주아님한테 하고 싶은 말.
아니, 주아를 만나서 저는 예전부터 그런 생각을 했는데 저는 되게 무색무취인 사람이었거든요. 어딜 어디를 가든지 간에 <laughs> 그러니까 색깔이 없어요.
예? 냄새 많이 나요. <laughs>
그냥 회색, 약간 색깔로 따지면 그냥 회색, 그냥 항상 구석에 있고 사람들한테 주목 못 받고 약간 뭐 말도 잘 못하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주아를 만남으로 해서 이제 색이 입혀지는 그런 느낌이었다.
음.
음, 음.
무슨 색이에요?
약간 뭐 <laughs> 꽃도 그려주고 뭐 나무도 그려주고
음.
삼십이 색 클레파스.
아니, 무슨 색이냐고 했잖아요.
음. 모든 색깔 약간
아,
무지개색이래요.
무지개색. 음.
와,
흑백에서 컬러로.
음.
난 노란색이 좋은데.
음. 그래서 저는 일단은 언제든지 너의 도화지가 돼줄 테니까
<laughs> 헉? 뭐야?
로맨틱해.
<laughs> 준비했나? <laughs>
<laughs> 언제든지 다 뭐 그리고 찍고 그리고 찍고 해줄 테니까 <laughs> 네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다 그려라.
지금 나를 이용하겠다는 거잖아요. 아, 진짜요? 나 그림 못 그리는 거 이용한.
<laughs> 그게 제가 해주고 싶은 말입니다.
서로 지금 서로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에,
이렇게 어
해줄게.
맞아.
그런.
에.
음, 두 분의 앞으로의 목표나 꿈 뭐가 있나요?
뭐지? 저가 요새는 그냥 옛날에는 막, 아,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있었는데 요새는 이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laughs> 그냥 정말 하루하루 무탈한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음,
하루를 잘 살아내는 거?
응.
요새는 그래서 그게 그 생각만 하고 살거든.
응.
진짜 찐 마지막 저희의 시그니처 질문. 두 분에게 행복이란?
너?
네.
<laughs> 너무 사랑스러워. 당뇨 올 것 같아.
저는 그냥 현재 시간, 지금에 충실하는 거가 행복인 것 같습니다.
음, 진짜 두 분의 그 가치관이 딱 묻어나는 답변이네요.
음. 음. 그치, 나는 너만 봐.
<laughs>
나랑 같이 운동하자.
음, 그러니까 항상 내 옆에 있어서 현실을
오늘 되게 집에도 초대해주시고 되게 개인적인 속 깊은 이야기까지 선뜻 해주셔서 진짜 뜻깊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응. 응. 듣는 분들도 되게 많이 힐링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아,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네.
다시마군과 가리비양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laughs>
<laughs> 화이팅!
<laughs> 오, 오래오래 행복하시고 오래오래 우리랑 같이 운동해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지금까지
하와.
유! <laughs>
<laughs>
야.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네.
<laughs>